사람이 바다에 살면 바다를 잘 안 가게 된다. 우리 둘 다 봐라. 부산 사람이 학교도 해운대에서 다녔는데 바다 안 가잖아.
맞아.
언제든지 볼 수 있다는 그런 안일함이
맞아, 맞아.
안일해지면 죽을 줄 알아. <laughs>
<laughs> 그 정도야.
You know?
응. I know. I know.
I know. I know. そうですね。そうです。 음, 음.
맛있다. 아니, 사실 맛 없어.
음. 네?
왜냐면 한국은 생갈치 설탕 팍팍 넣어주잖아.
음.
설탕 안 들어가니까.
아, 그냥 갈아주니까.
어. 인공주.
임씨를 다 죽이기 전에 똑바로 얘기해.
<laughs> 임주원.
<laughs> 세상에 존재하는 업적.
임주원.
<laughs> 엄지 싸움 하자, 오랜만에. 진 사람 심판대 맞기, 오케이? 준비, 시작. 이야! 진짜 때려. 어, 뭐 하는 거야?
핏줄 모아서
핏줄을 모아서 때린다고? 아우.
튀어나와. 미안해.
음, 어, 이쁘다. 뭐야. 오랜만에. 그럼 앞으로 백 장 찍을 테니까 가만히 있어리. 모래가 진짜 부드러워.
음.
자기 발 줘봐. 모래 덮어줘도 돼?
응.
자, 모래 마사지 해줘.
응.
어? <laughs> 어, 마비 왔어. 아, 아, 다 왔어, 진짜로, 자기야. 아, 아니야, 이쪽이야. 아.
아, 진짜 웃기다.
<laughs> 아, 잠깐 반대로 돌릴게.
혼자 가볼까?
언제?
그냥
다 벗고 수영을 한다고?
위에 있다.
아, 위에 찌찌 다 내놓고 수영하라고?
응. 응.
그게 너무 퍼블릭한 공간 아니야? 괜찮아?
아무도 모를걸.
<laughs> 내가 가슴 덜렁덜렁 다니, 거리면서 <laughs> 다니는데 다들 그걸 되게 자연스럽게 생각하는 거야?
어, 나는 이제 익숙한데?
자기야 당연히 익숙하겠지. 내 몸이.
<laughs>
남들은 익숙하지 않을걸?
아니, 임주원이 원래 진짜 통통한 사람이었으면 <laughs> 놀랐을 수도 있어. 원래가 나오잖아, 살짝. 수영이 좀 많이 나오지.
<laughs> 여유증인가? 이렇게 할 수도 있지. 여유증인데 그냥 치료를 안 받나 보다.
음.
더워도 좀 벗고 있어봐 주지.
뭘 또 옷을 자꾸 벗으라고. 자기는 왜 자꾸 나보고 벗으라 그래, 남들 앞에서.
아니, 더우니까.
아니, 바지만 입고 수영을 하라 하질 않나. 왜 자꾸 그래. <laughs> 내가 이렇게 헐벗고 막 남들한테 내 젖꼭지 다 보여주면서 그랬으면 좋겠어?
아니, 그렇게 해도 된다는 거지. 더우니까.
자기 별로 상관없어? 남들이 내 몸 다 봐도?
너!
근데 왜 자꾸 옷 벗으라 해? 응?
<laughs> 무서워.
<laughs> 진짜 무섭다. 아, 너무 좋다, 자기야. 응. 응. 됐다, 주원이는 완성이야.
벌써?
응. 천천히 해, 기다리고 있을게.
음, 고마워요.
어.
응, 응, 망했어.
왜 망했어, 이게? 아니야, 망하지 않았어. 고칠 수 있어. 여기 모래도 많고 시간도 많아.
응, 응,
맞지? 안 망했지, 그렇게 생각하니까.
응.
자, 임주원의 작품. <laughs>
무서워. <laughs> 살아있는 것 같아, 좋아.
무서워?
응. 진짜 살아있는 것 같지 않아?
어.
<laughs> 악마가 나올 것 같아.
<laughs> 조금 무섭긴 하다, 자기야.
너?
음, 자, 정윤희 씨 작품 보겠습니다.
응.
짜잔! 아, 귀엽다. 뭐야, 이건?
서 있는 여자.
응. 웃고 있는 여자야?
응, 보조개도 들어가 있어.
맞네.
응.
미션을 완수했는가? 성공적으로 미션을 완수했는가?
미션 완수했습니다.
역시 내 여자랄까.
물도 사왔어요.
물까지 다 왔네? 아이고, 센스 있어.
진짜 예쁘다.
음, 오늘 또 유독 예쁘다, 색깔이.
응, 응,
오랜만에 온다.
응.
아, 예뻐. 음. 어우, 당 충전된다. 보기에는 그렇게 안 어려 보이지 않아? 갓 태어난 기린 같아, 자기야. 저 막 갓 태어난 기린 다리가 저렇잖아. 애기 기린. 방금 태어났다.
Hi.
Hola, John.
Oi.
How are you?
Are you, you're taking pictures? Nice. I appear in the video. I'm sorry. <laughs> Saying hi to you. How are you? <laughs> You're silly, eh? I arrived like half an hour later. <laughs> Bye, love. Bueno. Ciao, ciao.
갑자기 비가 쏟아질 수도 있어. 손 잡아줘? 그러면 핸드폰 줘? 손 잡아달라는 거였어? 자기가 너무 시원한데? 여기 돗자리 깔아야 되겠어.
이거 들고 올게.
<laughs> 무엇을 사나요 오늘은? 음, 크리스마스야 자기야.
응.
크리스마스 좀 느껴봐.
그니까.
느껴져? 어때?
음, 크리스마스는 차갑네.
크리스마스는 <laughs> 차가워?
응, 여기는 여름 크리스마스인데 크리스마스는 차가워.
우와, 우리도 이런 거 먹을까? 크리스마스 때?
그니까, 맞지? 맛있겠다.
어, 우와, 이런 거 하나 해서 먹자, 크리스마스 때.
응, 응.
아니, 이런 거 사다. 이거 만화? 자기야, 만화. <laughs> 이거 만화에서 만화 주인공이 뜯어먹는 고기 아니야? 아니. <laughs> 진짜 너무 커서 웃기다. 과연 오늘은 어떤 소고기를 먹을 것인가? 어느 부위가 먹고 싶나요? 정윤희 씨?
나 좀 비계 많아.
오, 웬일로?
몰라, 오늘 좀.
어, 나 좀 기름진 게 먹고 싶어? 기가 막힌 선곡 부탁해. 이게 뭐야? 갑자기 사파리?
Well, I don't know if I'm wrong, 'cause she's only just gone.
오.
To another.